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컴퓨터키우기 무과금 5일차입니다. 아니, 무과금이래. 33,000원 과금 5일차입니다. 근데 방금 녹화본이 날라갔어요. 제가 모르고 중지하기를 눌러버려가지고 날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찍게 되었고요. 지금 731단계고 일단 제 스펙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초기화하면 1400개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커스텀 컴퓨터 본체는 여기까지 뚫어놨고요. 이거는 다이아로 산 거고, 이거는 모르겠고, 이거는 여튼 이것도 최대로 맞춰놨고요. CPU는 오늘 제가 다이아 갔다가 사가지고 최대로 맞춰놨고, 요거는 아직 여기까지, 그래픽카드는 여기까지밖에 안 됐고, 이거 펠러라고 해야 되나? 여튼 이것도 아직은 여기까지밖에 안 됐고요. 이것도 아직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제가 1000개 모아서 샀고요. 1500개인가 1000개인가. 나머지는 또 모아서 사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컴퓨터 레벨 543렙인데 일단 500렙만 찍어놓고 그 이후로는 그냥 피규어만 키우세요. 어차피 500렙 이후로 컴퓨터 레벨만 올려봤자 돈 낭비에요, 돈 낭비. 차라리 피규어에다 다 투자를 하세요. 초반에는 컴퓨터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후반부는 컴퓨터 레벨 올려봤자 아무 쓸데기 없어요. 그냥 500렙 초기화하기 위해서 그냥 500, 한 50렙? 그 이후로 찍고 싶으신 분들은 1700까지 찍든가 아니면 4000까지 찍든가, 저는 한 1600까지 찍어봤어요. 아무튼 그렇고 지금 738단계죠. 오늘 안에 800단계까지만 가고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광고 코인이네요. 보고 올게요. 네, 광고 보고 왔고요. 일단 돈이 X 단위를 넘었네요. 좋습니다. 740단계인데 아직까지는 스킬을 쓸 타이밍이 안 오네요. 킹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위에 탭 데미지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처음에 신 그 피규어를 사면 그 이후로는 이렇게 새턴을 예를 들어서 100렙 이상 찍는다 해서 안 변하죠? 그냥 돈 낭비예요. 일단 1000렙까지는 만들어주고, 일단 피규어 진화는 웬만하면 빨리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피규어 진화는. 한 돈이 한 Y? X 정도 됐을 때 그때 피규어 진화하는 게 좋습니다. 그 전에 해버리면은 스펙도 낮아지고 1800렙까지 못 찍으면 더 손해이기 때문에, 물론 제가 늦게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일단 피규어 진화 얘기 나온 김에 한번 해봅시다. 아유, 모르 1900까지 찍었네. 일단 진열장 밑에 줄은 전부 다 1800렙까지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줄은 전부 1800렙 찍었고요. 그냥 안전빵으로 저는 나머지는 조금 이따 할게요. 아니다, 그냥 합시다. 시원하게 해버리죠, 그냥. 근데 이게 진화를 하고 딱 떨어지죠? 그 다음에 1800렙까지 다시 찍으면 또 다시 돌아와요. 네, 여기까지만 1800렙을, 7.79x개. 오케이, 그래, 잠깐 또 광고 떴으니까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네, 광고 보고 왔고요. 일단 7.79개 모아서 저기까지 1800렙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7.79x개까지 거의 다 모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1800렙을 갑자기 더 올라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1800렙 찍었으니까 이후로는 나중에 돈 모으면 여유 있을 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마르스 레벨 올리자마자 또 탭 데미지 늘어났죠?
너무 일찍 스킬을 써버리면 자기 능력치에 맞지 않는 단계까지 올라가 버려서 그 이후로는 너무 억지로 끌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아, 느낌이 아니라 그냥 억지로 끌고 가게 돼요, 단계를. 그러다 보면 이제 점점 질리게 되고 초기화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단계를 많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한, 스킬 안 쓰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슬슬 좀 오래 걸리네요. 아, 또 고양이 떴어. 아, 왜 이렇게 녹화할 때만 고양이가 많이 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코인이니까 광고 보고 올게요. 광고 보고 왔고요. 일단 피규어 렙업 좀 하고. 일단 제가 좀 답답한 것 같아서 일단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이씨, 아, 타이밍이 좀, 아, 타이밍 맞았네, 다행. 야, 녹는 거 보소. 야, 녹는다, 녹아. 일단 탭 데미지 증가하고 피규어 데미지 증가, 그리고 코인 어택 이렇게 3개 남았네요. 자, 나머지 두 스킬 이름 까먹어가지고. 야, 좋구요. 스킬 쓰니까 확실히 빨리빨리 가긴 하네요. 일단 피규어 렙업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스킬 써가지고 탭 데미지가 X 단위까지 넘어갔네요. 이게 100% 증가란다. 아니야, 이거 레벨 올리면 좀 더 많이 되던데. 일단 돈 단위가 벌써 Y자로 넘어갔고요.
아, 이 타이밍에 광고가. 일단 코인, 일단 단계 더 빨리 깨야 되니까 광고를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782단계 돌파. 아직 스킬은 1분 남았고요. 자, 786단계까지 왔습니다. 고양이 골렘이 잘 나와주네요. 제가 유튜브에 잠시만요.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거 그 컬렉션 뽑기에서 그거 뭐냐, 골렘 나타나는 거 그거 줄여주는 거 있던데, 최대 5개까지. 그거 컬렉션 저도 뽑고 싶습니다. 아, 맞다. 제가 영상 초반에 컬렉션 소개를 안 했네요. 제가 컬렉션 소개 이거 스킬 끝나고 해드릴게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길이가 벌써 10분이 넘었는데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일단 컬렉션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 스카샤드 이거 300초 쿨감, 지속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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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시간. 아니, 지속시간이 아니라 쿨감이구나 이거. 치확, 그 다음에 치댐, 탭댐, 그 다음에 드롭코인 90%, 피규어댐, 그 다음에 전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체력 50% 감소, 체감이고요. 이거는 모든 업그레이드 비용 감소, 그 다음에 드라코인 15% 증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컬렉션이 스킬 쿨감이나 지속시간 증가 빼고는 너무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여튼 오늘 컴퓨터키우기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하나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일단 여기서 말하다 보니까 벌써 영상 길이가 12분이 다 돼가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